예, 오늘 함께 보실 하나님 말씀 누가복음 1장 1절부터 4절까지 말씀입니다. 신약성경 86페이지 누가복음 1장 1절부터 4절까지 말씀 다 찾으신 줄로 알고 제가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중에 이루어진 사실에 대하여 처음부터 목격자와 말씀에 일꾼된 자들이 전하여 준 그대로 내력을 저술하려고 붓을 든 사람이 많은지라. 그 모든 일을 근원부터 자세히 미루어 살핀 나도 데오빌로 각하에게 차례대로 써보내는 것이 좋은 줄 알았노니 이는 각하가 알고 있는 바를 더 확실하게 하려 함이로라. 아멘. 오늘부터는 누가복음을 함께 살펴보면서 주님께서 우리에게 하시는 말씀의 의미를 찾아보고 또 그 의미를 찾아서 우리의 삶으로 옮겨보고자 합니다. 우선 누가는 누가복음만 기록한 것이 아니고 사도행전도 기록했죠. 누가복음이 먼저이고 그 후에 사도행전을 기록했습니다. 사도행전 1장 1절과 2절에는 이런 내용이 나옵니다. 데오빌로여, 내가 먼저 쓴 글에는 무릇 예수께서 행하시며 가르치시기를 시작하심부터 그가 택하신 사도들에게 성령으로 명하시고 승천하신 날까지의 일을 기록하였노라고 되어 있습니다. 지금 누가가 데오빌로라는 사람에게 서신을 보내고 있는데 이게 우리가 알고 있는 사도행전이라는 서신입니다. 그런데 지금 이 서신을 보내면서 1장 1절에 기록하기를 내가 먼저 쓴 글에는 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즉 이 먼저 쓴 글이 우리가 알고 있는 누가복음입니다. 그래서 내가 먼저 쓴 글에서는 무릇 예수께서 행하시며 가르치시기를 시작하심부터 그가 택하신 사도들에게 성령으로 명하시고 승천하신 날까지의 일을 기록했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누가복음이 시작할 때 우리 중에 이루어진 사실에 대하여 자기가 기록한다고 말한 이것은 우리 중에 이루어진 사실은 예수께서 행하시고 가르치시고 또 성령으로 명하시고 승천하신 날까지, 부활할 그 날까지 그 일들이 이미 약속되었던 것이고 이루어진 것, 성취된 것이라는 것을 얘기하고 있는 것이죠. 정리하자면 복음서는 바로 이 성취된 약속의 내용이 무엇인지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약속의 내용이 바로 그리스도이시고 무슨 일을 하셨는가에 관한 것으로 우리는 그것을 복음이라고 부르기 때문에 복음서라고 지칭하는 것입니다.
마태, 마가, 누가 모두 이와 관련해서 동일한 내용과 표현들 그렇게 사용해서 기록하고 있습니다. 또 유사한 문체들을 사용하고 있어서 흔히 공관복음서라고 말하기도 합니다. 관점이 같다는 뜻입니다. 오늘 말씀을 보면 앞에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예수 그리스도의 행적에 대해서 기록하려는 많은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누가도 그 중에 하나였습니다. 특히 누가는 의사 출신으로 그는 역사에 대해서도 박식했기 때문에 그 모든 일을 근원부터 자세히 꼼꼼하게 살펴서 이것을 기록하고 있다고 말합니다. 누가가 말하는 차례대로라는 것은 어떤 목적하는 바를 전달하기 위하여 제시하는 그런 의미에서의 차례대로라는 것입니다. 단순한 시간적 순서라는 의미가 아니라는 거죠. 데오빌로가 알고 있는 바를 확고하게 할 수 있도록 하기 위하여 제시하는 시간적 논리적으로 재구성된 차례라는 의미입니다. 이제 이 서신서를 기록함에 있어서 중요한 것은 자신이 기록한 것에 관한 내용의 증빙이겠죠. 자신이 아무리 이 사실을 객관적으로 기록한다 할지라도 아무도 그 글에 대한 권위를 인정해주지 않으면 아무 소용이 없었을 테니까 말이죠. 그래서 누가는 자신이 기록하고 있는 이 서신의 내용이 권위가 있고 확실한 것임을 설명하는 데 있어서 그 증거들을 사도들에게 있다고 두고 말합니다. 2절에 보시면 처음부터 목격자와 말씀에 일꾼된 자들이 전하여 준 것 그대로 저술하려고 했다고 말합니다. 여기서 처음부터라는 것은 요한의 세례부터를 말하는 것으로 이때부터 예수님께서 공생애를 시작하셨기 때문입니다. 그렇지만 누가는 그 근원부터 자세히 미루어 살폈다고 말함으로써 예수 그리스도의 출생에 관한 것까지 상세히 자료를 수집해서 그 역사적 사실을 분명히 하려고 했다고 얘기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말씀의 일꾼들은 특별히 예수 그리스도의 목격자들 중에서 선별된 사람들이었습니다. 사도행전 1장 21절 이하 보면은 예수님의 제자 중 가룟 유다가 목매어 자살한 이후에 그를 대신할 제자를 뽑을 때 베드로가 말하기를 요한의 세례부터 우리와 함께 다니던 사람 중에 하나를 세워 우리와 더불어 예수께서 부활하심을 증언할 사람이 되게 하여야 하리라고 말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사도란 보냄을 자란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 말은 보냄 받았다는 것이 수동태이기 때문에 보냄을 받았다는 거니까요. 보냄을 받은 자에게 초점이 있는 것이 아니라 누군가에 의해서 보내졌다는 점, 즉 누가 보냈는가에 초점이 있다는 뜻입니다. 다시 말하면 내가 기록하는 말씀의 권위는 이것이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보내진 사도들이 전하여 준 말씀이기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보냄을 받은 자가 아닌 보낸 자의 권위와 관련한다는 것입니다.
이런 점은 바울의 서신서에서도 잘 드러납니다. 바울이 에베소 교인들에게 보내는 서신인 에베소서 2장 20절에서 너희는 사도들과 선지자들의 터 위에 세우심을 입은 자라 그리스도 예수께서 친히 모퉁이 돌이 되셨느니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사도들을 예수님과 동격에 올려놓는 것이 아닙니다. 그 터 위에 세운 것은 사도들과 선지자들이지만 그 모퉁이 돌, 즉 그 기초돌을 놓은 분은 예수님이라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사도들의 권위와 능력이 그리스도께로부터 온 것임을 오히려 강조하는 것입니다. 즉 사도들과 선지자들이 증거한 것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구원의 반석이시라는 사실과 그것이 그리스도께서 사도들에게 증거하도록 한 권위임을 증언하는 것입니다. 심지어 바울은 갈라디아서 1장 8절에서 말하기를 우리나 혹은 하늘로부터 온 천사라도 우리가 너희에게 전한 복음 외에 다른 복음을 전하면 저주를 받을지어다라고 확고하게 못을 박습니다. 감히 천사라도 자신들이 전한 복음과 다른 복음을 전한다면 그는 저주를 받을 것이라는 것입니다. 그만큼 사도들이 전한 그리스도에 관한 복음의 권위를 성경이 분명하게 증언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누가는 바로 이 바울과 베드로로부터 그리스도에 관한 복음의 내용을 전해받았던 것입니다. 그리고 누가는 그 자신이 바울과 함께 동행하기도 했었습니다. 이제 4절 이하에서는 누가는 데오빌로에게 이 서신을 써서 보내는 이유가 그가 알고 있는 바에 대한 더욱 확신을 주기 위한 것이라고 말합니다. 다시 말해서 믿음이 없는 자가 아닌 믿는 자의 믿음을 굳게 하기 위한 것이라고 말합니다. 우리는 때때로 자신의 믿음이 흔들리거나 의심이 되거나 아니면 불안에 빠질 때 자신의 구원에 대한 확신을 의심하게 됩니다. 그러나 누가는 데오빌로에게 말하기를 각하가 알고 있는 것, 믿는 것, 그것에 대한 것을 더욱 확신하게 하기 위해서 이것을 써서 보낸다고 말합니다. 우리는 자주 자신의 구원의 확신이 흔들리거나 불안해질 때마다 언제든 자신 스스로가 확신을 할 수 있는 자신 안에 그 갖춘 그 확신의 자격이나 조건을 자신 안에서 찾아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자신이 불안해질 때마다 언제든 그 내용을 다시 확인해 보면서 안심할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그 확신의 내용이 자기가 자격이나 조건을 만족시켜서 갖고 있는 것과 하나님께서 직접 그 자격과 조건을 만족시키시고 준비시키신 것과 어느 것이 더 확실할까요?
그건 두말할 것 없이 하나님께서 자격과 조건을 스스로 만족시키시고 그 확신의 내용을 우리에게 주신 것이겠죠. 이 말은 곧 성경을 통해서 믿음의 확신을 가질 수 있도록 그리스도 예수에 관한 것을 상세히 기록했고 또 그것을 통해서 이 일이 역사적인 사실이고 실제로 이 땅에서 일어난 하나님의 역사라는 것을 믿는 믿음을 굳게 하기 위함이라고 누가는 말합니다. 그러므로 성경을 통하지 않고 믿음을 세워나가는 것은 자기 확신과 자기 신념에 따른 것이지 실제적인 하나님의 역사에 근거한 것이 아닙니다. 우리가 많이 하는 실수가 그겁니다. 자신의 믿음이 확실하다고 생각되지 않고 구원에 대한 확신이 자꾸 흔들리고 불안해질 때마다 우리는 자기 안에서 어떠한 특별한 그 흔들리지 않는 그 경험, 그 어떤 확신들을 자꾸 찾아보려고 합니다. 가장 좋은 것이 자기가 특별하게 하나님을 만났던 경험이나 회심하게 된 경험 같은 것들이겠죠. 그것들을 자신 안에서 발견하고 찾아서 그 확신을 붙들고 싶어 합니다. 그래서 자신이 불안하거나 믿음이 흔들릴 때마다 자신의 확신을 그런 곳에서 찾으려고 합니다. 그래서 자신이 확신을 가진다고 생각하는 것, 자신이 믿음을 가졌다, 구원에 대한 확신이 있다라고 생각하는 것을 그런 것으로 확인하고 싶어 합니다. 그러나 성경은 그것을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확인하게 하십니다. 우리의 믿음은 이 성경 말씀 위에 세워지며 변함없는 하나님의 약속, 즉 성취된 새로운 약속과 그 터 위에 믿음을 세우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성취된 약속, 그 믿음의 반석이요 터는 곧 그리스도 예수인 것입니다. 즉 나의 믿음의 확신은 나의 신념 위에 세워지는 것이 아니라 그리스도 예수 위에 세워지는 것입니다. 성경이 그리스도 예수를 증언하고 있기에 성경을 통해 믿음을 세워나가도록 하신 것입니다. 즉, 내 구원의 확증은 그리스도의 죽음과 부활, 즉 그리스도의 대속 사역 위에 선 것이지 나의 믿음의 결단 위에 선 것이 아니라는 것을 알려줍니다. 그리스도의 대속 사역에 근거한다는 것은 구원의 조건과 자격이 애초부터 내가 만들어서 가질 수 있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께서 주지 않으셨다면 이루어질 수 없는 것이라는 뜻입니다. 나는 다만 그 이루어진 사실을 믿음으로 받아들일 뿐이라는 것이죠. 믿음이란 내 안에 있는 것이 아니라 우리 밖에서 이루어진 구원의 사실을 받아들인다는 뜻으로 믿음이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그게 우리 밖에서 일어난 구원의 일이니까요. 믿음이 내 안에 있는 것이 아니라는 말은 그것이 우리의 결단의 문제가 아니라 우리 밖에서 일어난 일을 받아들이는 유일한 수단이 믿음이기 때문입니다.
조건이 아니라 수단, 하나님의 은혜를 받아들이는 유일한 수단, 이미 일어난 구원의 역사를 내 것으로 받아들이는 수단, 외부에서 일어난 이 놀라운 구원 역사를 그저 내 것으로 받아들이는 수단이 믿음일 뿐이지 믿음이 조건이 되어서 구원을 받는다는 것이 아닙니다. 즉, 구원은 내가 어떻게 해야 하거나 할 수 있었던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하셔야만 했던 역사라는 것입니다. 우리의 모든 믿음의 원천이 그리스도의 대속 사역 위에서 그 효능을 발휘하는 것이지 나의 믿음의 결단의 크기에 반응하고 효능을 발휘하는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오직 그리스도의 대속적 죽음이 있었기 때문에 나의 믿음의 결단이 그 효력을 발휘할 수 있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그러니 믿고 구하는 것이 불가능한 것이 없는 것이죠. 그러나 그 믿음이라는 것이 조건이 안 되는 거죠. 수단인 것이죠. 그죠? 수단. 내 믿음의 분량 싸움이 아니라 그것을 가능하게 이미 만든 분이 그리스도이기 때문에 제한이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믿음은 결코 어떤 조건이 되지 못하는 것입니다. 다만 베푸신 은혜를 수용하는 유일한 통로이고 수단일 뿐이죠. 그러니 그리스도에 대한 믿음 없이는 이 믿음의 결단이 아무 의미가 없는 것이죠. 그냥 자기 확신이고 신념에 불과한 것뿐이죠. 다시 바꿔서 얘기하면 그리스도를 믿는다고 했을 때 내 믿음이 연약하거나 나는 과연 구원받았을까라고 자신이 확신을 가지지 못한다거나 불안함을 느낀다고 생각할 때 자신이 그 확신을 자기 안에서 나는 믿겠습니다. 나는 믿겠습니다. 나는 믿습니다. 를 되뇌이는 것은 자기 신념, 자기 확신에 불과하다는 것입니다. 그건 언제나 불안할 수밖에 없다는 거죠. 근데 성경이 증언하는 것은 우리가 그런 확신을 가지게 되기 이전에 하나님께서 우리에 대한 사랑을 자기 아들을 죽여서 확증해 주셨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에 대한 하나님의 사랑이 변함이 없다라는 것을 자기 아들을 죽인 것으로 이미 성경이 보증을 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너희는 믿음을 너희 안에 갖지 말고 그 일을 먼저 이루신 하나님의 사랑에 두라는 것입니다. 그러다 보니 우리는 이 믿음이 때때로 흔들리고 자격과 걱정, 이런 불안, 두려움 때문에 이런 것들이 따라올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자신 안에 자격과 조건으로 그 확증을 갖추고 있는 것이 아니다 보니까요. 한편으로 여러분이 오해하는 것들이 바로 이런 것입니다. 한편으로 이 믿음이 때때로 흔들린다는 것은 바꿔 말하면 이미 내가 이 구원의 사실을 받아들였다라는 증거고, 또 받아들였기 때문에 내 안에서 흔들리지 않는 확실한 구원의 확신을 가지고 싶어 한다는 뜻입니다. 즉, 하나님을 믿기로 결단하지 않은 사람은 이 구원의 확신이라는 것이 흔들릴 일이 없습니다. 걱정할 일이 없습니다.
아예 하나님에 대한 그 마음이 없기 때문에요. 그런데 내가 구원을 받을 수 있을까? 정말로? 내가 이렇게 살아서 천국 갈 수 있을까? 라는 이런 불안함들. 내가 주일 예배 빠지면 왠지 오늘 하루가 걱정이 되고 하나님한테 큰 죄를 지은 것 같고 라는 이런 것들은 내가 하나님에 대한 구원 역사를 믿음으로 받아들였기 때문에 생겨나는 내 안에서 구원받은 자만이 나타나는 반응들입니다. 그런데 사람들은 이것을 더 확실하게 하고 싶어서 자신 안에 그 구원받은 자격의 토대를 놓고 싶어 한다는 거죠. 그래서 누군가 확신을 가지고 있으면 어떻게 그 확신을 가졌어? 어떻게 하나님을 만난 증거가 있어? 무엇이 있어? 나도 그런 거 경험했으면 좋겠어. 라고 끊임없이 그것에 매달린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성경이 증언하는 가장 확실한 증거는 네가 나를 선택하기 전에 내가 너를 선택했다는 증거로 내가 내 아들을 너 대신 죽였다는 것입니다. 이건 변할 수 없는 사실입니다. 네 믿음을 그 토대 위에 놓으라는 것입니다. 네 안에 신념, 확신으로 가지려고 하지 말고요. 이 하나님의 약속 위에서 찾아야 한다는 것이고 이 약속의 내용을 성경이 증언하고 있는데 그 약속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라는 것이죠. 그 자격을 자신 안에 갖추고 싶어 하기 때문에 생기는 것, 그것을 자신 안에 갖고 있고 싶어 하는 것, 그것을 율법주의라고 얘기합니다. 이 율법을 지켜서 자신의 구원의 안전과 확신을 보장받고 싶어 하기 때문인 것입니다. 즉 자신 안에 확실한 자격을 갖추어서 자기 것으로 만들어서 갖추고 있고 싶어하는 마음, 이것을 율법주의라고 얘기하는 것입니다. 믿음은 이것과 정반대입니다. 우리가 잘하고 있었을 때가 아니라 하나님을 거부하고 원수되어 있고 죄인되어 있고 불경건할 때 하나님께서 우리를 향한 자신의 사랑을 그 확증으로 내어주셨습니다. 너의 결단, 너의 확신 말고 하나님의 결단, 하나님의 확증으로 나타난 아들의 죽음과 부활의 그 사실이 너의 구원의 확신이라는 것을 믿음으로 받아들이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여기서 오해하는 것이 하나님의 그 사실 위에 내 믿음을 올려놓는 것도 결국 내 확신이 아니냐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그렇지 않습니다. 만일 성도님들께서 성경은 정확무오한 하나님의 말씀이며 우리의 신앙의 유일한 지표라는 사실과 그 가운데 기록된 것이 나를 죄에서 구원하시기 위해 이 땅에 오신 분이 우리의 유일한 구속주이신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라는 사실과 그분의 대속적 죽음 그리고 부활에 대해서 조금도 의심 없이 받아들인다면 여러분은 하나님의 약속을 받은 사람들입니다. 왜냐하면 고린도전서 2장 12절 이하에서 다음과 같이 증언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세상의 영을 받지 아니하고 오직 하나님으로부터 온 영을 받았으니 이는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은혜로 주신 것들을 알게 하려 하심이라. 우리가 이것을 말하거니와 사람의 지혜가 가르친 말로 아니하고 오직 성령께서 가르치신 것으로 하니 영적인 일은 영적인 것으로 분별하느니라. 여러분이 가진 믿음이 조건이 아니라 성경이 말씀하시기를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그리스도의 사람으로 불렀다고 증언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성령이 아니시면 깨달을 수도 이해할 수도 볼 수도 없는 하나님의 비밀한 말씀을 우리가 읽고 보고 감동을 받고 은혜를 누리고 있다면 그것은 내 안에 계신 성령의 역사인 것입니다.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새로운 약속이 주어졌고 또 세워졌고 그분의 죽으심과 부활 그리고 승천 이후에 우리에게 오신 성령의 내주하심으로 우리의 구원은 확실한 보증을 받은 것입니다. 우리의 구원이 실패되지 않는 이유는 그 조건과 자격을 하나님께서 만족시키셨다는 것이고 하나님께서 자신의 거룩하신 영이신 성령을 우리에게 보내셔서 우리로 믿게 하시고 그 구원의 완성의 자리로 친히 인도하시는 까닭입니다. 그리고 그 성령께서 이 성경을 기록하셨다고 성경이 자증하는 것입니다. 베드로후서 1장 20절 이하에서 먼저 알 것은 성령의 모든 예언은 사사로이 풀 것이 아니니 예언은 언제든지 사람의 뜻으로 낸 것이 아니요 오직 성령의 감동하심을 받은 사람들이 하나님께 받아 말한 것임이라고 말씀하심으로 성경의 원 저작자가 성령이심을 분명히 말씀합니다. 동시에 아무나 성경을 기록하게 한 것은 아니라고 또한 말씀합니다. 그렇게 바울은 갈라디아서 1장 1절에서 말하기를 사람들에게서 난 것도 아니요 사람으로 말미암은 것도 아니요 오직 예수 그리스도와 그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하나님 아버지로 말미암아 사도된 나 바울은 이라고 서두에 자신의 사도직의 권위가 인간이 아닌 하나님께로부터 온 것임을 분명하게 밝힙니다. 이제 지금까지의 내용을 간단하게 한마디로 정리해드린다면 성경은 성령께서 사도들에게 영감을 주어 기록하게 하신 것이고 이 사도들은 하나님으로부터 보냄을 받은 그 권위를 가지고 온 사람들입니다. 누가는 이 사람들과 함께 동행을 했고 이 사람들에게 그 이야기를 전해들었습니다. 그리고 누가 역시 성령의 감동으로 이 사실을 기록합니다. 우리가 성경을 믿는다고 했을 때에는 내가 믿는 내 스스로의 결단이나 어떤 확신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런데 실제로는 내가 성경을 믿게 된 실제적인 역사는 성령의 역사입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모두가 죄인 되었기 때문에 하나님과 원수된 자리에 선 자로서 그 누구도 하나님의 말씀을 귀담아 듣고 스스로 하나님 앞에 나오는 자가 없기 때문입니다.
즉 우리가 하나님을 믿고 성경을 믿게 됐다라는 것은 우리는 깨닫지도 못하는 사이에 하나님께서 역사하셨고 성령으로 말미암아 그 하나님의 말씀을 믿을 수 있게 하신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자꾸 믿음의 확신을 어디에 가지려고 하냐면은 내 자신 안에 무엇인가 흔들리지 않는 그 무엇으로 자꾸 가지려 한다는 것입니다. 율법주의가 이런 것과 똑같다는 것입니다. 즉 율법을 만족시키고 다 지켜서 하나님 앞에 떳떳한 자격을 갖추고 있으면 자신의 믿음이 흔들리지 않을 거라고 생각하니까요. 아니면 특별한 하나님과의 어떤 경험을 가지고 있으면 그게 자신이 믿음이 흔들리지 않는 확실한 증거가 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런데 성경은 뭐라고 말씀하시냐면은 그 성경을 기록하고 그 성경에 있는 모든 역사적 사실도 하나님이 이루셨고 네가 그것을 믿게 된 것도 성령의 역사로 말미암은 것이고 더더욱 거기에 한 말씀을 덧붙여 말씀하시는 것은 내가 너를 사랑한다라는 것을 무엇으로 증거했냐면 내 아들을 먼저 죽인 것으로, 네가 나를 믿을 때 죽인 게 아니라 믿기도 전에 내가 너를 사랑한다는 증거로 내 아들을 먼저 죽였다는 것으로 그것을 성경이 증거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즉 우리의 믿음은 나의 확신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그 일을 변함없이 먼저 이루셨고 약속하셨고 지키신다는 것에 있다는 것입니다. 즉 내 믿음은 언제든지 흔들릴 수 있어도 하나님의 이 신실하심과 약속은 흔들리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왜요? 내가 잘했을 때 나를 구원한 게 아니라 내가 하나님을 욕하고 비방하고 대적되었을 때 나를 구속하신 분이 하나님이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하물며 지금 하나님을 섬겨보겠다고 나온 이 어리석고 무지하고 연약한 믿음이지만 하나님을 섬기겠다고 지금 나와 있는 너를 내가 내치겠느냐라는 게 하나님의 약속이고 그 보증으로 아들을 죽였다는 건데 우린 아직도 못 믿겠다고 하고 있고 그 믿음의 확신을 내 안에 자꾸 가지려고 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 더 큰 하나님이 약속을 주셨는데 보증을 그 아들로 주셨는데도 자꾸 나는 내 안에 흔들리지 않은 확신을 가지려고 한다는 것입니다. 그게 우리의 어리석음이라는 것입니다. 누가는 데오빌로에게 바로 이 복음을 알려주기 위해서 누가가 알고 있는 모든 바를 동원해서, 그러나 결코 자의로 만든 이야기가 아닌 사도들이 전하여 준 그대로를 기록했다고 말합니다. 바로 성경의 저자가 성령이시기에 이것이 성경이 가진 권위이고 도저히 변화될 수 없는 죄인들을 부르시고 하나님의 사람으로 변화시키는 성령의 능력입니다. 몸이 아닌 영혼이 병들어 있는 나를 부르사 거룩한 주의 자녀로 변화시키시는 하나님의 인애와 자비와 사랑과 긍휼을 그리스도 예수를 증언하고 있는 성경을 통해서 확신하게 그리고 확인하고 계신다면, 여러분은 성경을 여러분이 그렇게 알고 있다면 여러분은 성경을 올바로 보고 계신 것입니다. 내주하시는 성령과 동행하는 삶을 살고 있는 것입니다. 성령을 따라 행하는 것이 바로 이런 삶입니다.
우리는 앞에서 십계명을 배웠습니다. 십계명을 어기면 따르는 것은 죽음이었습니다. 그러나 오늘날 그런 생각은 아예 없어져 버렸습니다. 그리고 그리스도께서 내 죄를 다 용서하셨다고 습관처럼 말합니다. 십자가란 하나님의 공의와 사랑이 동시에 드러난 곳입니다. 하나님의 공의 아래에서 인간은 모두 다 죄인입니다. 그 죄인에게 하나님의 진노가 쏟아 부어져야 하는데 또한 동시에 하나님은 인간을 너무 사랑하셨기에 하나님이 그 진노를 인류에게 쏟지 않으시고 대신에 그 진노의 값을 그 아들에게 쏟으심으로 인류에 대한 사랑을 베푸셨습니다. 바로 하나님의 공의와 사랑이 동시에 이루어진 것이 바로 십자가입니다. 하나님의 계명을 어기는 것이 어떤 것인지 하나님의 공의를 통한 진노를 분명히 알고 자신의 위치가 죽음밖에 없다는 것을 아는 사람은 그 십자가 위에서 밝히 드러나는 나의 죄, 하나님의 공의로 드러나는 나의 죄, 그러나 동시에 그 죄값이 내가 죽어야 하는 것이 당연한 그 죄값이 내가 아닌 그리스도 위에 쏟아졌다는 사실로 인해서 십자가 위에 그리스도에 대한 사랑이 또한 분명하게 인식됩니다. 즉 십자가를 올바로 이해하고 있다면 그 위에 매달려야 하는 나의 심각한 죄들과 동시에 그 모든 것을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사함받은 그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가 동시에 나타납니다. 그래서 십자가를 입버릇처럼 말하지만 나는 십자가 붙들고 살았고 십자가 앞에 살았고 십자가만이 내 삶의 전부였고 나는 십자가를 지는 삶을 살았다고 늘 입버릇처럼 말하지만 하나님의 이 공의는 잊은 채 그리스도의 사랑만을 말하거나 하나님의 공의에 대해서 두려워만 하는 마음만 있어서 두려움으로 계명을 지키고 있다면 이 두 사람 다 십자가를 아직 다 모르는 것입니다. 정말 십자가의 의미를 안다면 그곳에서 드러나는 하나님의 공의로 인해서 하나님에 대한 경외가 표현될 것이고 두려움이 표현될 것이고 동시에 그것을 지키지 못하고 죄악에 허덕이는 나에게 허락된 하나님의 그 무한한 사랑, 그리스도의 은혜로 인해 삶이 새로워지게 될 것입니다. 오늘날 현대 그리스도인들은 성경을 가까이 하지 않는 경우가 많습니다. 인스턴트처럼 쉽게 보고 쉽게 읽고 쉽게 이해하는 것을 더 선호합니다. 책조차도 인터넷에서 요약된 것을 선호하지 직접 다 읽지 않습니다. 성경도 남이 들려주는 이야기로 대신하지 자신이 직접 읽는 경우가 드문 세대가 되었습니다. 그러나 누가는 그리스도인의 믿음, 안 믿는 사람들이 아닌 믿는 자들의 그 믿음을 더욱더 확고하고 확신에 있게 하기 위해서 자신이 알고 있는 바를 다 상세하게 처음부터 미루어 기록했다고 얘기합니다. 이 성경을 바로 보기 시작할 때 우리는 하나님의 저주와 그 진노의 잔이 우리 머리 위에 쏟아져야 했고, 그러나 우리를 자기 아들을 내어주실 만큼 사랑하셨기에 그 아들에게 그 잔을 쏟아내신 하나님의 그 사랑을 분명하게 깨달을 수 있게 됩니다. 그때서야 우리가 지고 가야 하는 우리의 십자가가 비로소 눈에 보이기 시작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제자로 살아가는 자만이 질 수 있는 영광의 십자가가 비로소 보이기 시작합니다. 우리가 지는 십자가는 전부 다 고통의 십자가입니다. 내가 너 때문에 지는 십자가라고 늘 그 불평과 불만이 쌓여있는 십자가입니다. 그리스도의 영광의 십자가가 안 보입니다. 그러나 십자가 위에 그리스도께서 이루신 하나님의 그 공의와 사랑이 비로소 우리가 깨달아질 때 그때서야 우리는 그리스도 제자로 살아가는 영광의 십자가라는 것이 비로소 보이기 시작합니다. 우리는 이 성경을 통해서 하나님을 알게 되고 만나게 되고 경험하게 되며 누리게 됩니다. 우리가 성경을 보고 배우고 익히고 깨달아야 하는 이유이기도 합니다. 그리고 그 속에 나의 믿음의 확신과 나에게 베푸시는 모든 은혜와 교훈들이 담겨 있습니다. 확고한 믿음 가운데 거하기 위해 날마다 주의 말씀을 가까이 할 때 그 말씀이 우리 발에 등이고 또 우리 그 길에 빛이 될 수 있기를 진심으로.